37번입니다. 오늘 마지막 문제고요. 됐죠? 자, 역시 순서 배열이고 첫 번째 문장부터 연결시켜서 가봅시다. Species that are found in only one area are called endemic species and are especially vulnerable to extinction.
이해가 안 돼요.
뭐가 이해 안 돼요?
아무것도 해석이 안 돼요.
보세요. 발견되는 어디에서 딱 하나의 지역에서 발견되어지는 종. 얘는 토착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엔데믹은 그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아픈 거 전염병
팬데믹.
다른
그거는 원래 영어가 아니고 합성어로 알고 있었어요. 선생님이.
저 바쁜 건가?
합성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콩글리시처럼 팬데믹과 엔딩을 합쳐서 엔데믹이라고 한 것 같아요.
엔데믹이요?
어, 그거 한 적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몰라. 나는 그거보다는 이거는 토착이에요. 토착종. 어쨌든 이걸 외우세요.
아픈 종류라고
네. 자, and are especially 특히 vulnerable, vulnerable. 하이, 발음 이거 취약한이죠.
Vulnerable.
네. Vulnerable, 그지? Extinction은 여기서는 멸종이고요. 그럼 여기서는 지금 범위 설정이 토착종과 멸종 위기에 취약한 종에 대한 설명이야. 그럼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얘들아? 구체적으로 뭐가 있습니다가 나와야 될 것 같지?
네.
맞니? 그게 B번으로 갈게. They 동그라미 쳐봅니다. 이 토착종이에요. 이 아이들은 exist on island and in other unique small area. 자, 섬과 그리고 저기 독특한 작은 지역에 또 다른 지역에 존재하고 있고 특히 in tropical rainforest, 열대 우림에 존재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most species are highly specialized. 오, specialized. 오케이. 자, <laughs> 아, special 왜요? Special, yes, works. 됐지? 자, 어쨌든 고도로 <laughs> 저희 특성화되어 있는 종이 있는 그 열대 우림. 됐나요? 네. <laughs> 네. 됐죠? 그래서 그 특화된 이런 의미가 specialized입니다. One example 형광 주세요. 이 하나의 예시가 is a brilliantly colored golden toad. 이게 이제 종의 이름이에요.
한글 로고예요.
네. 황금 올리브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황금 두꺼비입니다. 네, 군침 흘리지 마시고. 그래서 황금 두꺼비. 엄청 뭐 번쩍이는 색깔의 황금 두꺼비입니다.
보신
야. 자, 할게. Once found only in a small area of lush rainforest in Costa Rica mountains region. 한때 발견됐대. 이때 found는 과거분사죠. 꾸밀게요. Lush가 여기에서는 무성한 이런 의미지. 밑에 나와 있어요. 무성한 열대 우림의 코스타리카의 무성한 열대 우림 속의 조그만 지역에서 한때 발견되었던 황금 두꺼비가 하나 예시가 돼요. 됐죠? 그럼 뒤에서부터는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황금 두꺼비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겠죠? 자, A로 갈까, C로 갈까, 주의해야 될 게 despite가 나왔고 but이 나왔잖아요. 둘 다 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이지만 뭐 이런 의미가 되는데 어쨌든 연결시켜 보세요. 자, 일단 C번으로 일단 연결시켜서 가보겠습니다. Despite 뭐죠 이거?
뭐에도 불구하고.
네, 전치사인가요? 접속사인가요?
전치사.
전치사요. Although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돼요.
왜요?
왜? 뒤에 being 나오잖아요. Being이 아니라 ing 나오죠. Living. 오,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니까요. 얘는 돼요. 생략된다 했잖아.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생략될 수 있다 그랬잖아. 얘들아, 이거 한번 봐봐. 저기 뭐죠? 그 although로 한번 적어볼까요, 선생님이? 이게 왜 되냐면요. 원래 안 돼야 돼. 근데 이거를 만약에 although로 바꿨지? 그럼 원래는 although 이 여기 보면 toad 있었잖아요. 이거를 잠깐만 볼까요? 네, golden toad. Toad는 일단 단수라고 할게요. It 할게요. It was living. 살고 있었단다. In 뒤에 쭉. 야, 이런 형태에서 it was를 생략해서 although living 될까 안 될까? 된다니까? 가능하지? 얘들아, 가능하지?
아,
그지? 아무 생각 없이 학교 선생님들이 아, despite 나왔으니까 although 쓰면 안 되겠다 해서 내면 이제 옛날에 실제로 이제 수능 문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답이 복수 정답이 된 적이 있어요. 꽤 오래전이긴 하지만. 네, 꽤 오래전이긴 하지만. 그래서 요것도 생각 없이 내면 안 돼요. 뭔지 아시겠어요? 요건 돼요. 아니 나오니까. 됐죠?
1위도 돼요.
ED는 안 되죠. 왜 안 될 것 같아요? 수동은 안 되잖아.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사는 거지 어떻게 살려지니?
아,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 사는 거지. 자, 할게. Despite living a country's well protected Mount Montrode Cloud Forest Reserve 됐지? 자, 이거를 선생님은 축약하겠습니다. MCFR.
이게 보호구역이야. 그래서 보호구역에서, 아니 잘 보호된 MCFR이라는 보호구역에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989년까지 The Golden Toad had apparently become, 형광펜 치세요. Apparently 때문에 니들 착각하는데 이거 과거 완료죠. 1989년 때까지 그 이전에 멸종을 해버렸어. 뭔지 알겠니? 그러니까 과거 완료 썼죠. 현재 완료라는 이름 쓰면 안 돼요. 하! 오타네요. 뭐 이거 칸이 내려갔어요, 지금. 이거 이렇게 올려야 됩니다. 오타. 이런 걸 오타하네요, 선생님. 이거 고쳐야겠다. 자, much of the moisture that, 자, 이거 얘들아, 요걸 변형 문제 만들었을 때 어울리지 않는 문장 나오면 딱 이거 같지 않니, 얘들아? 갑자기 왜 생뚱맞게 구름 나오지? 보세요. Much of moisture that supported its rainforest habitat come in the form of moisture-laden cloud blowing from the Caribbean Sea. 대부분의 습기, 이 습기를 꾸며주는 게 support가 지지하고 또는 여기에서 뭐 지탱해주는 거죠. 열대 우림 지역을 지지를 해줬던 대부분의 습기는 어떤 형태로 오게 되는데 moisture laden이라는 게 습기를 실은 이런 의미죠. 습기를 가지고 있는, 여기에 보면 습기를 실은 요거죠. 구름의 형태로. 그리고 얘는 Caribbean Sea로부터 불어 들어오는 습기를 머금은 구름의 형태로 대부분의 습기가 오게 된다. A번 갑니다. 그러나 warmer air from global climate, 형광펜 치세요. 갑자기 두꺼비에서 뭘로 바뀌냐면 지구 그 뭐죠? 기후 변화가 나와요. Global climate change 이게 나와요. 결론은 뭐죠, 이거? 이제 환경 문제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기후의 변화로부터의 나오는 그 뭐죠? Warmer air, 따뜻한 공기는, 끊으세요. Cause가 동사입니다. 표시하시고 This cloud to rise, 이러한 구름들이 상승하도록 야기시킵니다. To rise 형광펜 치시는데 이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첫 번째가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맞죠?
동사 원형 또는 pp 적으면 안 되고요. 두 번째가 이거 100% 현우 낚인다. 맞지? 현우야, 100% 낚인다.
네.
안 낚인다고?
네.
오케이. rise 3단 변화 시작.
Rise, raise.
저봐. 첫 번째부터 틀리잖아. 지금 못 넘어간다니까. 수연아, rise 3단 변화 시작.
Rise, rose, risen.
오케이. 뒤에는 명사 나와 아니면 전치사 나와?
어, 전치사.
뒤에 명사 나오면 안 됩니다. 맞죠?
알죠.
그죠? 얘는 그냥 오르다 뜻이야. 올리다가 아니야. 오르다. 뜨다. 됐죠? 물가가 오르다. 해가 뜨다. 됐니? 구름이 상승하다. 구름이 뭘 올리니? 구름이 올리진 않잖아. 맞지? 그럼 얘는 항상 뭐하고 구분? raise하고 구분해야지. 그죠? 단어. 그래서 요거 밑줄. 따뜻한 공기, 기후 변화로부터의 따뜻한 공기는 그 구름을 상승하게 만든다. 그리고 자, 분사구문을 저 어제 얘기했었어. 분사구문은 선생님 두 문장으로 해석한다 했다. 형광펜 쳐라. Deprive A of B야. Deprive A of B야. 됐니? 박탈하다야. A로부터 B를 박탈하다. 그래서 그 숲으로부터 뭘 한다?
수분을 박탈.
수분을 박탈하고 빼앗게 된다. 그리고 나서 the habitat for the golden toad and many other species. 밑줄 그어볼까? 아니, 괄호 치자 그냥. habitat에 주어 표시하시고 for부터 dried up 앞까지를 끊어서 앞에 있는 habitat을 꾸며주는 형태. 다시 말해 황금 두꺼비와 다른 어떠한 종의 서식지가 말라버리게 되는 거죠. 뭔지 아시겠어요? 황금 두꺼비가 왜 멸종했냐면요. 기후변화 때문에요. 그게 1989년도라고요. 얘들아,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에 엄청나게 야, 그때도 기후변화가 있었댄다. 맞지? 그럼 지금은?
그때 선생님도 있었죠.
아씨, 나 이때 몇 살이었게? 스물여? 그럼 내가 도대체 몇 살이야 지금? 나 이때 학교 다닐 때 있었거든. 고등학교 1학년 때였거든요.
비슷하네요.
그 너희 나이 잠깐만, 아니야. 초등 아니? 자, 할게.
너무 어려.
젠장, 진짜 나이 많네요. 어, 갑자기 슬퍼졌다. 나 수업 하기 싫어졌는데 갑자기. 자, The Golden Toad. 이 황금 두꺼비는 appear to be. 형광펜 칠게. appear는 원래 나타나다 의미도 있지만 to 부정사가 오게 되면 처럼 보이다. seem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golden toad는 이 황금 두꺼비처럼 보이는데 to be one of the first victims. victims가 희생양 또는 희생자죠.
Climate change, 기후변화, caused는 야기된이거든요. 꾸밉니다. Largely by global warming. 전반적으로 지구온난화에 의해서 야기된 기후변화의 첫 번째 희생양 중에 하나인 것처럼 보인다. 뭔 줄 아시겠어요?
네.
됐나요, 여기까지? 뭐 이렇게 연결되겠죠. 자, 갑자기 얘는 토착종부터 시작해서 지구온난화로 끝났어요.
지금
그러니까 얘는 내용이 아, 얘는 도대체 어떤 흐름을 가질까? 이거 좀 생각해보면서 가세요. 얘는 황금 두꺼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환경적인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였어요. 맞죠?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